어떻게 나한테 이래요? 지금 그 부장 자리 누구 덕에 간 건데. 솔직히 내가 남자였다? 그 자리 진즉에 내 거였어. 누가 누굴 키웠다고. 하, 근데 뭐? 부장이 나한테 뭐랬냐고요? 아, 입에 담기도 싫어요. 이거 하나는 확실하죠. 나한테 성희롱했다는 거. 좋은 마음? 당하는 사람 마음은 안중에도 없으면서 자기 마음만 중요한 인간들. 가족? 누구 맘대로 가족이래. 나는 참지 않을 겁니다. 두고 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는지. 그게 성희롱인가요? <laughs> 너무 뻔뻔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나 이거 내가 다 열받는데.